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저는 김천시의회 시의원 이선명입니다. 고유의 명절, 설 명절을 맞이하여 가족과 함께 따뜻한 명절이 되어야 하나 2년 전부터 시작된 코로나 사태로 모든 것이 어렵고 힘들고 또한 일상생활에 있어서 많은 규제를 받다 보니 그다지 즐거운 명절은 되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. 다소 아쉬움은 남지만 임인년 새해 호랑이 기운을 받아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잘 풀려서 좋은 일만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모두 힘내십시오. 화이팅! 저도 시의원으로서 더욱더 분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